네, 안녕하세요. 귀촌고수 대적불가입니다. 오늘은 가을거지가 한창인 들녘에 나왔습니다. 다른 분들은 뭐 들깨 털이를 다 했는데 저희 집은 지금 이제 막 하고 있습니다. 여기가 때 아닌 서리하고 얼음까지 얼어가지고 그동안 시기를 좀 놓쳤어요. 그래가지고 깻섭이 좀 젖은 상태로 지금 마르질 않아 가지고 어제 일부 털고 오늘 지금 마저 털려고 이제 나와 있습니다. 오늘 뭐 날씨는 좀 쌀쌀한 가운데 햇볕은 비치고 있고요. 예, 그래서 어제는 이렇게 깻섭 제가 털은 거고, 어제는 제가 좀 뭐 한가해 가지고 어머니를 많이 도와드렸습니다. 그래서 어제는 깻섭을 이렇게, 어제는 뭐 별로, 근데 소득량은 많지가 않아요. 어제 털은 거는 뭐 요거밖에 안 되고요. 요 깨가 뭐 어제 대충 털다가, 예, 요 정도. 깨알은 아주 좋습니다. 예, 들깨알은 아주 좋고요. 알은 아주 꽉 찼습니다. 네. 근데 뭐 어제는 별로 못 털었어요. 그래서 저희는 뭐 농사를 많이 짓는 게 아니라 이 도리깨로 어제 좀 털고 오늘 뭐 마무리 작업을 하려고 지금 나와 있는데, 오늘은 제가 좀 바빠가지고 어머니를 못 도와드릴 것 같아요. 예, 뭐 요점은 뭐냐면 지금 들깨 농사 요게 한 500평 이상 올해 어머니가 심으셔가지고, 어이 개코 안녕. 네, 심으셔가지고 들깨 농사의 원가 대비 뭐 이런 거 다 따지고 나면 사실 인건비 안 나옵니다. 근데 저희 어머니께서 귀가 얇으셔가지고 소농인 뭐 70만원 뭐 나온다는 지원금 그것 때문에 올해 그 묵밭을 좀 이제 밭을 지력도 회복하고 이제 뭐 어차피 장비로 농사를 짓는 부분이 아니기 때문에 상당히 힘들어요, 농사가. 이제 뭐 연세도 있으시고, 그리고 저도 뭐 직장 생활 하느냐고 사실 농사 짓기가 시간이 없습니다. 그래도 어머니께서 뭐 또 기름도 짜 먹고 있는 땅 뭐 하냐면서 또 이렇게 몇 년 묵히던, 아니 묵히진 않았죠. 뭐 살살 이거 먹을 것만 하다가 올해는 들깨를 그 농사 경영체 이상 맞게 하느냐고 한 500평 이상을 지셨어요. 그래가지고 뭐 물론 뭐 긍정적으로 보면 좋은데 사실 제 입장은 그렇습니다. 이거 뭐 사실 들깨 이거 해가지고 크게 이익 나는 건 없어요. 뭐 비료값에다가 뭐 인건비에다가 뭐 모종비 뭐 이러고 나면 사실 70만 원 나온다 그래도 적자예요. 그래도 뭐 제 생각이랑 틀리게 어머니 생각은 또 있는 땅에 그냥 기름도 짜 먹고 뭐 농사 지면 돈도 준다니까 이게 좋다고 막 지신 겁니다. 근데 어쨌든 일은 만드셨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날라가지고 <laughs> 네, 이거 털어야 되는데, 엄마, 어머니 아직 안 말랐잖아요. 네?
뭘 떨어요. 새도 좀 적당히 먹게 좀 놔두고 뭐 이러면 되지 뭘. 네, 그래서 힘들게 농사 지셔가지고 지금 요렇게 털고, 제가 뭐 이거 촬영하느냐고 떠들고만 있는 건 아니고요. 제가 이거 다 날르고 털긴 텁니다. 근데 오늘은 제가 시간이 안 맞아 가지고, 저도 뭐 직장 생활 하느냐고 시간이 좀 안 맞아요. 그래서 어머니 고생하시는 거, 예, 잠시나마 도와드리고 정리하고, 물론 도리깨질 뭐 이런 거 힘든 거, 들깨 농사의 현실이 그래요. 이게 뭐 기계로, 특히나 이 들깨 이거는 기계가 들어와 가지고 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거든요. 그래서 뭐 조금만 세게 하면 얼어지고, 뭐 조금 덜 하면 뭐 묵어서 이렇게 또 알이 안 빠지고, 그죠? 그래서 아직도 탈곡기를 이용 못하고 도리깨로 그냥 이렇게 털고 있는 수준이에요. 이게 뭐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지금. 그래서 웬만하면 뭐 좀 농사 짓겠다고 왔다 갔다 하시다 다치면 오히려 손해입니다. 네, 뭐 이렇게 저희 어머니께서 뭐 깨를 이런 식으로 털고 있습니다. 이게 사실 뭐 한 50, 1, 200평은 이런 식으로 털어도 돼요. 근데 500평 정도 들깨는 이런 식으로 털어가지고는 날새입니다, 날새. 예, 그래도 어쨌든 뭐 예전 분들은 그냥 뭐 노는이 이 잡는다는 식으로 일을 이렇게들 하시는데, 예, 요즘 젊은 사람들은 사실 이거 손도 안 대죠.
얼마나 비싼 줄 알아, 들게 한
예, 저도 뭐 지금 어머니 그거 말랐어요, 근데?
말랐어 그럼.
아, 그거 뭡니까? 그거 깨타작 하는 거 기계가 좋네요. 아, 이제 깨털으라고 이렇게 나오는 거 이거 손으로?
이래가지고 바로 내버리면 도리깨보다 더.
예? 아, 이거 뭐 원래 나무에 꽂아가지고 하는 건데.
<clears throat> 아니,
아니요? 이게 이렇게 나온 거예요? 단지? 아주 그냥 뭐 단지 하나 발전이 있다면 도리깨에서 저렇게 앉아서 털 수 있게 만들어 놨네요. 예전에 뭐 짝대기로 털고 이랬는데,
난 그 짝대기로 터는 줄 알았어 이거.
예, 그건 어디서 났어요?
사인에 사온 거 빌려.
아, 사온 거 빌려왔어요, 그걸 또. 예, 이렇게 어쨌든 고생이 많으십니다, 저희 어머니께서. 네, 그래서 뭐 저도 이제 이렇게 촬영이 끝나면 날라 가지고 저쪽 해가지고 다 털어 가지고, 뭐 지금은 몇 말 정도 예상하고 계십니까? 예, 어머니?
5말.
5마리요? 5마리면 뭐 그 비료값이나 나와요? 한 마리에 10만원씩 5말 50만원 보고 있답니다. 이거 뭐 제 계산으로는 말이 안 되는데, 네. 뭐 이렇게 해서 들깨 여기저기, 그래 뭐 이해는 가는데 어쨌든 어머니를 적극적으로 도와가지고 긍정적인 마인드로 또 깨를 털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5마리면 사실 비료값 들어가고 어머니 일하고 저 일하고 뭐 해가지고 50만원 벌어서 마이너스 50이에요. 그리고 뭐 농사지원 그 소농 해가지고 70만원 나온다 그래도 플러스 20만원 간신히 되겠네요. 네. 뭐 어쨌든 이렇게 하면 들기름은 좀 당분간 먹을 수 있는데, 네. 어머니 들기름 좋아하시죠?
들기름 많이 먹어야 돼.
예, 들기름 많이 먹어야 좋답니다. 네. 그래서 들기름 많이 먹는 걸로 만족하고 별로 남는 건 없습니다. 어쨌든 뭐 이렇게 해서 제가 올해 들깨 농사 좀 늦었지만 이렇게 해가지고 현장에 나와서 또 어머니 응원도 해드리고, 예. 제가 도리깨, 예. 어머니 도리깨 하는 것까지 한번, 네. 예전에 요런 방식으로 도리깨질을 했어요. 요렇게. 예. 어머니 지금 뭐 이제 촬영을 위해서 지금 이렇게 컨셉을 잡아 주셔가지고 털고 계시는데, 네, 물론 제가 요 촬영 끝나면 제가 요걸 다 털겠습니다. 네. 도리깨가 더 쉬워요? 예? 아, 예. 손으로 터는 저 오리발 같은 저 파란 거보다는 도리깨가 낫답니다. 네. 이렇게 도리깨로 때리면, 예, 밖으로 튀어가는 게 한 30%예요. 에이, 뭐 바닥에 다 뭐 튀어가고 뭐 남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. 어쨌든 들깨 농사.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들깨 농사의 허와실. 예, 들깨 농사 접어야 별 남는 거 없다. 그러니까 앞으로 고생 너무 많이 하지 마시고, 나이 드신 분들 특히나 시골에 연로하신 그 부모님들, 어르신들 괜히 농사 짓느냐고 너무 힘들게 하지 마세요. 이거 잘못하면 병원비가 더 나옵니다. 어차피 있는 땅에 뭐 한다고 이렇게 살살 농사 짓는 거는 그냥 먹을 거 정도로 만족하세요. 괜히 뭐 농사지원금 좀 준다고 거기 귀가 얇아가지고 혹해가지고 이렇게 했다가는 고생입니다.
지원금 주는 게
고생. 네, 그래도 어머님 뭐 그게 어디냐고 지금 뭐 그러시고 계신데.
근데 왜 아직 안 줘?
네?
왜 아직도 안 줘?
그러니까요. 아직 나오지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중요한 거는, 네, 집에 가서 옷 갈아입고 와서 밥 먹고. 예, 감사합니다. 귀촌고수 대적불가였습니다.